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성경 읽어드립니다의 박충현 목사입니다. 헤세드는 히브리 말로 은혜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도 헤세드이고 사람 간의 인애를 베푸는 것도 헤세드입니다. 하나님과 사람이 같을 수 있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들이 은혜를 받고 내면화하여서 인간관계에서 그것을 드러내는 것이라면 그것도 헤세드, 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 헤세드를 생각해 봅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룻기 삼 장입니다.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딸아, 내가 너를 위하여 안식할 곳을 구하여 너를 복되게 하여야 하지 않겠느냐? 네가 함께 하던 하녀들을 둔 보아스는 우리의 친족이 아니냐? 보라, 그가 오늘 밤에 타작마당에서 보리를 까불리라. 그런즉 너는 목욕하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입고 타작마당에 내려가서 그 사람이 먹고 마시기를 다 하기까지는 그에게 보이지 말고, 그가 누울 때에 너는 그가 눕는 곳을 알았다가 들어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우라. 그가 네 할 일을 네게 알게 하리라 하니, 룻이 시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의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이다 하니라. 그가 타작마당으로 내려가서 시어머니의 명령대로 다 하니라. 보아스가 먹고 마시고 마음이 즐거워 가서 곡식단 더미 끝에 눕는지라. 룻이 가만히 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웠더라. 밤중에 그가 놀라 몸을 돌이켜 본즉 한 여인이 자기 발치에 누워 있는지라.
이르되 네가 누구냐 하니 대답하되 나는 당신의 여종 룻이오니 당신의 옷자락을 펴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 이는 당신이 기업을 물을 자가 됨이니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내 딸아, 여호와께서 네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네가 가난하건 부하건 젊은 자를 따르지 아니하였으니 네가 베푼 인애가 처음보다 나중이 더하도다. 그리고 이제 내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네 말대로 네게 다 행하리라. 네가 현숙한 여자인 줄을 나의 성읍 백성이 다 아느니라. 참으로 나는 기업을 물을 자이나 기업 물을 자로서 나보다 더 가까운 사람이 있으니 이 밤에 여기서 머무르라. 아침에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내게 이행하려 하면 좋으니 그가 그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행할 것이니라. 만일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내게 이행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리라. 아침까지 누워 있을지니라 하는지라. 룻이 새벽까지 그의 발치에 누웠다가 사람이 서로 알아보기 어려울 때에 일어났으니 보아스가 말하기를 여인이 타작마당에 들어온 것을 사람이 알지 못하여야 할 것이라 하였음이라. 보아스가 이르되 네 겉옷을 가져다가 그것을 펴서 잡으라 하매 그것을 펴서 잡으니 보리를 여섯 번 대어 룻에게 지워주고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룻이 시어머니에게 가니 그가 이르되 내 딸아 어떻게 되었느냐 하니 룻이 그 사람이 자기에게 행한 것을 다 알리고 이르되 그가 내게 이 보리를 여섯 번 대어주며 이르기를 빈손으로 네 시어머니에게 가지 말라 하더이다 하니라. 이에 시어머니가 이르되 내 딸아, 이 사건이 어떻게 될지 알기까지 앉아 있으라. 그 사람이 오늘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아멘.
보아스가 룻에게 많은 은혜, 헤세드를 베풀어 주었기에 룻과 나오미는 베들레헴에서 어렵지 않게 생계를 꾸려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추수가 끝날 때가 다가오면서 그들의 앞날이 다시 불확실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나오미는 먼저 룻을 생각하게 됩니다. 룻을 재혼시키려고 시도를 하는데 나오미는 은혜를 베풀었던 보아스라면 룻의 좋은 남편이 될 것임을 알고 보아스를 어떻게 만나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룻에게 일러줍니다. 나오미가 룻에게 베푼 헤세드, 인애입니다. 룻은 시어머니 나오미가 자기를 배려하고 있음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시어머니의 말에 어머니의 말씀대로 행하겠다고 대답합니다. 그리고 대답한 것을 행동으로 옮깁니다. 나오미가 구체적으로 명령한 그대로 타작마당에 내려갑니다. 사실 이런 룻의 행동은 위험한 행동이었습니다. 조금 이상한 여자로 소문이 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룻은 시어머니가 말한 때를 기다립니다. 룻 역시 시어머니를 생각했기 때문에 그 어머니를 봉양하기 위해서 이런 일을 행합니다. 룻이 나오미에게 보인 헤세드, 인애입니다. 보아스는 룻을 향해 현숙한 여인이라고 부릅니다. 룻에게 마음이 열린 것입니다. 하지만 보아스는 그런 룻의 청혼을 바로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보아스보다 더 가까운 기업 물을 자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어려움이 있었음에도 보아스는 자신이 모든 것을 책임지겠다고 하며 룻의 마음을 안심시킵니다. 보아스가 룻에게 헤세드, 인애를 베푼 것입니다. 나오미, 룻, 보아스의 이 헤세드, 인애는 다른 곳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이들의 인애는 하나님 안에서 서로 생각하며 배려할 때에, 그리고 사랑을 결심했을 때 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들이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을 갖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의 삶에 이런 하나님의 인애가, 헤세드가 흘러나오기를, 그래서 우리의 삶이 더욱 아름답기를 소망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세요.